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의 영상에서는 최근 들어 재미있게 놀았었던 게임을 소개해보려 하는데요. 바로 발로란트예요. 더불어 게임 중 몇몇 주요 캐릭터 소개도 함께 진행될 예정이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놓치지 말아주세요. 먼저 발로란트는 라이엇 게임즈에서 개발한 일 인칭 슈팅 게임으로 에프피에스 장르인데요. 몰입감 있는 전투와 빈틈없는 게임 배경은 게임의 재미를 극대화시키는데요. 게임 형식은 오 대 오 팀전으로 공격팀과 수비팀으로 나뉘어 대결하게 되는데, 공격팀일 때엔 설치된 스파이크를 찾아서 제거하는 것이 주요 미션이고, 수비팀일 때엔 스파이크를 좋은 위치에 설치 후 마지막까지 지켜내는 것이 주요 미션이에요. 한판 전투에서 더 많은 적을 물리친 팀이 승자가 되는데, 일반전에서는 총 열세 판 이기면 승리팀이 될 수 있어요. 빠른 전투 선택하시면 다섯 판만 이겨도 승리팀이 될 수 있어요. 한 번의 전투에서 공수 체인지를 통하여 공격팀과 수비팀 모두 되어볼 수 있어요. 또 발로란트의 묘미는 뭐니뭐니 해도 다양한 캐릭터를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이 아닐까 싶은데요. 그럼 여기서 몇몇 주요 캐릭터도 한번 소개해드리죠. 저는 소바 캐릭터를 자주 썼었는데요. 전반적으로 어려운 스킬이 없어 진입 장벽이 낮은 편이에요. 소바의 스킬 중 화살을 쏘면 적의 위치를 감지할 수 있는 스킬이 있는데, 이는 팀원들끼리 적의 동태를 파악하는 데 유리한 스킬이라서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궁극기를 사용하면 벽을 관통하여 적에게 충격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적의 위치를 알고 있는 상황에서는 참 유용한 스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
와우.
그리고 스카이 캐릭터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발로란트는 캐릭터마다 목소리 듣는 재미도 쏠쏠한데요. 목소리도 예쁜 스카이 캐릭터는 치유 스킬이 있는데 아군의 체력을 일시적으로 회복시킬 수가 있어요. 또 궁극기 스킬로 세 명의 적을 동시에 제압 및 실명시킬 수 있어서 나름 강력한 스킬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 다음 새로운 캐릭터인 게코도 한번 살펴볼까요? 로스앤젤레스 출신인 게코는 귀여운 봇 생명체를 다루고 있는데요. 지원봇은 스파이크의 설치나 해체를 도와주고, 폭파봇은 폭파 시 적에게 피해를 입히며, 요동봇은 범위 내의 적들을 모두 구송시킬 수 있어요.
어쩌다 보니 척후대만 세 명 소개해드리게 되었는데 그 외 치명적인 공격 스킬을 장착한 캐릭터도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발로란트는 팀원들끼리의 합이 잘 맞을수록 승리할 확률이 그만큼 올라가는 편인데 이는 합리한 전략이 조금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인기 게임인 발로란트를 소개해 보았어요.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